반님한테 전화 한번 해볼까요? 사장님한테 혼났다고요? 여보세요.
아니야!
뭐 하시는 거예요?
저 방송이에요.
왜 술 먹었다가 깼는데 다시 안 자고 왜 또 방송을 켜는 거예요?
전 원래 방송 중이었는데요?
님 기절했었잖아요.
뭔 소리? <laughs> 저 방송 중이거든요?
방송 중에 기절했었잖아요.
아니거든요?
사장님한테 혼났어요?
아니야?
혼났죠?
아니야?
어떻게 혼났어요?
아니는데요?
왜 자꾸 저한테 전화하신 거예요?
너가 전화했잖아요.
아까 저한테 두 번이나 하, 했잖아요.
내가?
음.
잠깐만. 내가 대리한테 두 번 전화했네요. <laughs> 두 번 전화했네요.
이야. 대단하다. 아니, 그래서 그 자리를 비운 이십 분 동안 뭘 한 거예요?
저요?
네.
방송.
아니, 그때 방송 안 했잖아요, 님.
아니야, 방송했어.
뭐 했어? 솔직히 말해봐.
방송.
변기 앉아서 기절했지.
아니야!
구라치지 마.
내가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변기 안 가서 기절해.
변기 앉아서 기, 기절했구만.
아니야.
왜냐면은 전 확신할 수 있어요. 침대에서 기절을 했다? 그러면은 방송 다시 켜지 않았을 거예요. 다음날 이제 내일 한 열두 시쯤에 켜갖고 죄송합니다. 제가 너무 취했나봐요. 잠이 들었습니다. 이랬겠지. 근데 그 이십 분 만에 켰다? 그거는 화장실에서 앉아서 기절했다가 옆으로 쓰러져가지고 어! 아 뭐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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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전화 왜 이렇게 많이 왔어. 세리한테 전화 온 거지. 뭐야 매니저님 전화, 사장님 전화. 아, 나 방송 중이었지! 이러고 가서 다시 방송 켠 거잖아.
아니야! 네가 뭘 알아? 귀여우면 다냐?
아, 어머 세상에. 진심을 말해버리네?
단순 나 배터리.
<laughs> 배터리요? 제가 배터리인가요?
단순 나 배터리.
전 바, 배터리가 아닌데요.
배터리, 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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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리, 대리.